너 이번 주말에 우리 집에 좀 내려와라.
저요? 이번에는 또 무슨 일로 그러시는데요?
너는 시애미가 내려오라고 하면 그냥 알겠습니다 하고 내려오면 어디가 덧나니? 왜 그렇게 꼬박꼬박 말대꾸야? 이번 주에 청매실 사다가 매실청이랑 매실장아찌 좀 담그려고 그런다. 왜? 이 늙은 내가 혼자 다 하리?
어머님 그냥 반찬 가게에서 사다 드세요. 그걸 왜 매년 그렇게 하느라고 고생이신지 모르겠어요.
사 먹는 거랑 내가 만든 거랑 같니? 오기 싫으면 오지 마. 그냥 나 혼자 하다가 콱 쓰러져 버리면 그만이니까. 이래서 잘나신 며느리 얻으면 시애미가 고생한다고 하는 건가 보다.
무슨 말씀을 또 그렇게 하세요. 내려갈게요, 내려가. 이 주 전에는 쑥 떨어가야 한다고 부르시고 이번에는 또 매실. 주말마다 제가 어머님 일 도와드리느라 쉬는 날이 없어요.
니까짓 게 하면 얼마나 한다고 또 말을 그렇게 하냐? 한 번 할 때 많이 만들어서 다 같이 나눠 먹으면 좀 좋아. 매실 담그기 전에 우리 집 대청소도 한 번 할 생각이니까 토요일 아침 일찍 내려와.
알겠어요. 저는 결혼 오 년 차 삼십 대 중반의 여자입니다. 남편과 저는 맞벌이를 하고 있고 사실 정확하게 이야기하자면 제가 월급을 더 많이 받아요. 하지만 돈을 얼마나 버는지가 사람을 평가하는 기준도 아니라 생각하고 남편이 적게 벌어와도 제가 바가지를 긁거나 불만을 가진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남편을 만나기 전 이십 대 후반이 되니까 주변에서 다들 저보고 결혼해야 하는 거 아니냐면서 조건 맞는 남자들을 소개시켜 주더라고요. 저는 그때 결혼을 위해 상품처럼 서로 간의 연봉을 따지고 조건을 보는 것이 옳지 않다고 생각했어요. 나는 남들과 다르게 불꽃이 튈 정도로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하겠다고 생각했었고 능력이 좀 부족할지라도 저를 최고로 아껴주는 남자를 만나야겠다고 다짐했었죠. 그렇게 만나게 된 지금의 남편은 처음부터 저를 엄청 사랑해주고 아껴줬어요. 그 열정적인 모습이 영원할 것만 같아서 일 년 만에 결혼하고 같이 살게 되었는데 연애랑 결혼은 완전히 다른 문제더라고요. 남편은 물론이고 저희 시부모님들까지 뼛속 깊이 저에게 열등감을 갖고 있을 줄은 꿈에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저는 한 번도 남편이 능력 부족하다고 생각해 본 적도 없고 제가 돈을 더 많이 번다는 이유로 유세를 떨어본 적도 없는데 결혼 삼 년 차가 된 지금은 완전 싸가지 없는 며느리가 되어 있더라고요. 시어머니께서는 제 길을 꺾기라도 하려는 것처럼 아무 때나 저를 시댁으로 불러서 일을 시키셨고 신혼 때는 제 편에서 같이 싸워주던 남편도 이제는 자기 일이 아닌 듯 나몰라라 하더라고요.
너는 내가 먼저 연락 안 하면 안부 전화 한 통도 없냐? 돈 잘 버는 바쁜 며느리라고 시위하는 거야, 뭐야?
그럴 리가요. 안 그래도 오늘 퇴근하면 연락드리려고 했어요.
또 거짓말하고 있네. 너 다음 주에 내 생일인 건 알고 있냐?
그럼요. 어머님, 아버님 생신은 다 기억하고 있죠. 뭐 갖고 싶으세요? 미리 사놨다가 보내드릴게요.
나는 선물은 됐고 올해는 며느리가 직접 차려준 생일상이나 한번 받아보련다. 내가 며느리 밥상 받아보는 것이 아주 평생의 소원이야. 주말에 네 시아버지랑 같이 너네 집에 올라갈 테니까 준비 잘해놔라.
생신상이요? 그냥 밖에 음식점 예약해둘 테니까 한우라도 드시러 가시죠.
아니야. 이번 생일에는 용돈도 필요 없고 선물도 필요 없으니까 무조건 며느리 너가 직접 차려준 생일상을 받아보고 싶다. 왜? 하기 싫으냐?
아니요, 하기 싫은 건 아닌데.
그냥 간단하게 집에서 갈비찜이랑 잡채 정도만 하고 미역국이나 끓이면 돼. 뭘 어렵게 생각하고 있어?
그냥 밖에서 드시지. 저 음식도 잘 못하는 거 아시면서.
잘못하니까 이번 기회에 한번 해보라는 거 아니냐. 아무튼 아주 기대하고 있으니까 제대로 한번 차려봐.
아니, 그냥 용돈이나 드리고 밖에서 외식이나 하면 그만이지. 제가 직접 만든 생일상이 대체 왜 받고 싶은 걸까요? 제가 요리라도 잘하는 타입이면 모르겠는데 평소에 저희 부부도 웬만한 반찬들은 반찬 가게에서 다 사다가 먹고 보통 외식을 많이 해요. 아침 일곱 시면 출근하느라 집에서 나가야 하고 저녁에 퇴근하고 돌아오면 씻고 집에서 쉴 시간도 없는데 장보고 요리할 만큼 한가하지 않거든요. 주말에는 보통 남편이랑 같이 외출해서 밖에서 사 먹거나 굳이 집에서 밥을 먹으려면 고기 사다가 구워 먹는 정도가 보통입니다. 다 사다 먹는 반찬에 저는 간단한 찌개나 국 정도 끓이는 것이 고작인데 시어머니 생신상을 차리라고 하니까 너무 스트레스를 받더라고요. 저 시집 오고 나서 제 생일상이나 저를 위한 밥상을 한 번이라도 차려주셨으면 모를까? 왜 며느리라고 못 잡아먹어서 안달인지 모르겠어요. 여보, 다음 주에 어머님 생신인 거 알아? 어머님이 나한테 생일 선물로 뭘 달라고 하시는지 들었어?
뭐? 나는 모르겠는데.
용돈도 필요 없고 선물도 필요 없고 나한테 생일상 차려달라고 하시잖아. 어쩔 거야 이거.
생일상? 어려울 거 뭐 있나? 대충 미역국이나 끓이고 우리 엄마 좋아하는 갈비찜이나 하면 그만이지.
그럼 당신이 해봐.
뭐라고?
난 당신 엄마 생일상 차리기 싫으니까 당신이 직접 하라고. 어머님이 지금까지 내 생일날에 미역국이라도 끓여준 적 있는 줄 알아? 시댁에 불러서 내려가도 항상 당신 위주로 밥상 차리시지. 나 좋아하는 음식 한 번도 해주신 적 없어.
아니, 아무리 그래도 며느리한테 생일상 받고 싶다는데 그걸 내가 어떻게 해?
그걸 왜 못해? 아무튼 당신이 알아서 해. 나는 죽어도 못하겠으니까.
아, 진짜. 그럼 내가 대충 차려볼 테니까 우리 엄마한테는 당신이 차렸다고 해. 괜히 시끄러워지는 거 싫으니까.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지?
그러던지 난 모르겠다 진짜.
결국 남편이 자기가 장을 봐서 음식을 만들 테니까 저보고 장단만 맞춰달라 부탁하더라고요. 이번 한 번만 비위를 맞춰주면 어머님도 앞으로는 조용하실 거라면서 딱 한 번만 그러자길래 저도 그냥 조용히 넘어가기로 했습니다. 남편은 반찬 가게에서 몇 가지 밑반찬을 사왔고 그날의 메인 메뉴인 갈비찜은 동네에서 가장 유명한 한 식당에 주문을 해서 포장해 오더라고요. 결국 집에서 직접 만든 거라고는 미역국 하나뿐이었고 집에 있는 예쁜 그릇에 옮겨 담았더니 나름대로 그럴싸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죠. 집에서 평생 살림만 했던 시어머니가 남편의 그런 얄팍한 수에 넘어가지 않으리란 걸요. 다른 건 몰라도 갈비찜은 집에서 직접 만든 것과 식당에서 파는 것이 차이가 많이 나는데 어머님이 그걸 몰라볼 리가 없었으니까요. 그러거나 말거나 내가 하는 것도 아니고 될 대로 되라는 심정으로 남편 하는 짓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약속한 토요일에 어머님과 아버님이 오셨고 아니나 다를까 어머님은 한 숟갈 뜨시자마자 바로 표정이 딱딱하게 굳으시더라고요. 그래도 아버님 앞인지 저한테 크게 뭐라고 안 하셨고 음식에 간이 짜네마네 조미료를 너무 넣은 것 같다는 식으로만 말을 하고 가셨어요. 저야 제가 직접 만든 음식도 아니고 어머님이 잔소리를 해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렸죠. 대충 이번 일도 이렇게 넘어가는 건가 생각했는데 다음날 어머님한테서 연락이 왔습니다.
야, 너는 내가 바보로 보여? 식당에서 음식 사다가 너네 집 접시에 덜어놓으면 그게 너가 만든 음식이야? 너네 집에서는 시어머니한테 그따위로 하라고 가르치시니?
저는 제가 만들었다고 한 적 없는데요.
아니, 어제는 분명히 집에서 직접 만들었다고 했잖니. 이제는 내 앞에서 거짓말까지 하는 거냐?
그건 오빠가 자기 마음대로 한 소리고 저는 아무 말도 안 했어요.
내 아들이 그런 거짓말을 나한테 뭐하러 해? 너가 괜히 밖에서 음식 사다 놨으면서 착한 내 아들한테 거짓말하라고 시켰니?
아니에요. 음식을 사온 것도 어머님 아들이고 어머님 생신상 그렇게 차리자고 한 것도 어머님 아들이에요. 저는 이번 일에 아무런 연관이 없으니까 저한테 뭐라 하지 말아주세요.
누가 우리 아들한테 생일상 받고 싶대? 내가 너보고 차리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내 말이 우습니?
제가 어머님 말을 들어야 할 이유가 어디에 있어요? 며느리가 차려준 생일상 받아보고 싶으면 어머님이 먼저 며느리한테 차려줘 보세요. 어머님한테 뭐 하나 받은 게 없는데 왜 저한테는 바라기만 하시는 거예요?
얘 말하는 것 좀 봐라. 너가 돈 좀 번다고 남편이랑 시애미 알기를 개똥으로 아는 거야. 그러지 않고서는 이럴 수가 없어.
며느리를 개똥으로 생각한 건 아니고요. 어머님 스스로 그렇게 대접받게 행동하고 계시는 거죠.
야, 너 자꾸 내 말에 말대답할 거야?
결국 옆에서 보다 못한 남편이 저한테 화를 내면서 시어머니한테 무슨 말버릇이냐고 하더라고요. 어머님은 저 때문에 충격을 받았는지 머리를 싸매고 드러누워 버리셨고 남편은 더 이상 저 같은 여자랑 살기 싫다면서 짐 싸들고 나가버렸어요. 며칠 만에 집으로 다시 들어오더니 자기가 중간에서 다 이야기해놨으니 저보고 시모한테 가서 사과하라는데 제가 왜 그래야 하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냥 이대로 너는 너네 엄마랑 살고 나는 나대로 살겠다고 했습니다. 신혼집은 원래 결혼 전부터 내가 살던 내 집이니까 남편 보고 너만 나가라고 내쫓아버렸어요. 너무 별일 아닌 걸로 이혼 생각까지 하는 것 같아서 참아보려고 했는데 남편 하는 짓 때문에 더 열받아서 그냥 이혼하려고 생각 중이에요. 저는 한번 결심하면 누구처럼 저한테 사과한다고 해서 마음이 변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어차피 결혼하면서 남편이 가져온 것도 별로 없으니 이대로 끝일 것 같네요. 남편에게 이혼하고 싶으면 언제든지 서류 가져오라니까 계속 딴소리만 하고 모르는 척합니다. 시모랑 남편이 동시에 제게 정식으로 사과를 하던가 사실 그냥 이대로 결혼 생활 끝내고 싶어요. 이런 이유로 이혼 생각하는 제가 너무 성급한 건 아니겠죠? 말끝마다 돈 잘 번다고 유세 떠냐는 소리, 이제는 듣기만 해도 지긋지긋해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